안녕하세요, 머황입니다. 시즌 초반 역대급 부진으로 허덕이던 롯데가 드디어 탈출구가 보이는 듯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이번주 선전에서 가장 눈에 띈 것은 무엇보다 타선의 변화였죠. 원래 잘하던 전준우가 이제는 득점권에서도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고, 잘하고 있는 레이예스가 살짝 삐끗하나 할 쯤에 다시 한번 폭발력을 보여줬으며, 무엇보다 고승민, 나승엽이라는 영건들의 대폭발이 역대 최악의 타선으로 평가받던 올해 롯데 타선에 반전을 주는데 큰 역할을 해준 한 주였습니다. 일주일간 해당 선수들의 성적을 보면 롯데의 이번주 선전의 이유가 보이는데요. 특히 고승민은 이번주 주간 타율 리그 전체 일 위로 이십이 년 후반기 이상의 임팩트를 보여주며 앞으로의 활약을 더 기대하게끔 했습니다. 이 선수들이 이렇게 해주다 보니 올 시즌 롯데 타선에서 거의 유일하게 밥값 이상을 해주던 선수였던 황성빈, 손호영이 빠졌음에도 타선이 잘 돌아가는 듯 했는데요. 앞으로 이 선수들이 계속 잘해주며 타선을 이끌고 좋은 성적도 따라오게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한편 이러한 이번 주의 선전에는 잘하는 선수들이 충분한 기회를 받게끔 해준 김태형 감독의 한 수가 컸던 것 같은데요. 이번 주 롯데의 가장 큰 변화라 함은 야수들의 포지션 변경이었죠. 뭐 고승민 이루수는 시즌 전에도 할 거라고 하긴 했었지만 실전에서는 이번 주에 첫 선을 보였고, 모두를 놀라게 했던 정훈의 약 육 년 만에 삼 루수 출장이 있었죠. 두 선수는 해당 포지션에 선발로 나와서도 수비에서 큰 문제가 없었으며 공격에서는 최고의 활약을 펼쳐줬습니다. 김태형 감독이 수비를 중요시하지 않는 감독은 아니지만 시즌 내내 타선이 너무 안 좋다 보니 타격이 워낙 급하다 보니 우선순위를 순간적으로 바꾸며 창의적인 대처를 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. 그리고 결과론을 할 수 있겠지만 공격을 중시한 김태형 감독의 이 라인업은 이번 주에 대성공을 거두며 이번 시즌에 새로운 돌파구를 열어줬습니다. 타선이 이렇게 한 주 내내 좋았던 기억이 올해 처음이라고 느낄 만큼 이번 주가 정말 좋았죠. 만약 여기에 손호영까지 돌아와서 이번 주 초반에 그랬듯이 유격수로 기용을 해준다면 손호영, 정훈, 고승민, 나승엽으로 내야 라인업이 공격에서만큼은 다른 팀에 밀리지 않을 만큼 상당히 듬직해지기에 이 이후가 더 기대가 된다 생각되는데요. 이런 것들이 롯데에 없던 감독이기 때문에 이런 판단과 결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감독은 진짜 잘 바꿨다는 생각이 확실히 느껴집니다. 정훈을 삼 루의 주전으로 쓸 거라곤 오래된 팬들도 쉽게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뭐 앞으로 수비에서 이슈가 터질 수도 있다고 하나 일단 급한 불을 성공적으로 끈 데에 대해서 김태형 감독의 이 한 수가 아주 나이스했다고 생각됩니다. 김태형 감독은 시즌 전에도 정훈을 좌익수로 기용하는 등 이러한 묘수를 계속 보여줄 가능성을 열어놨었는데 앞으로는 또 어떤 수를 보여주며 롯데의 새로운 바람을 불게 해줄지 기대가 됩니다. 그렇게 이와 더불어 지금까지의 성적에 대해서도 감독이 새 팀을 맡았을 때의 시행착오, 그에 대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남은 시즌 동안의 롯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보고 싶은데요. 과연 창의적인 라인업으로 이제야 타선의 돌파구를 찾은 롯데가 지금부터 반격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?
저는 꼭 해낼 거라 믿고 계속 응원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 주를 시작으로 김태형 감독의 묘수들이 다 들어맞으며 롯데가 남은 기간 동안 의미 있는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최근 롯데 야수들의 포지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.